자, 그래서 결론은 무엇인가? 둘 다 투자를 하면 되는 겁니다. 분산 투자, 미국도 투자하고 중국도 투자하면 되는 겁니다. Problem solved. 이런 기발한 방법이 있다니. 네, 그렇죠. 예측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10년 후에는 미국은 몰락하고 중국은 올라가고, 또는 반대로 미국이 중국을 찍어 눌렀고 하하, 이런 식으로 예측하는 거는 위험하고요. 우리는 어차피 미래 예측 능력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둘 다 투자하면 되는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원국입니다. 레이 달리오가 3주 전에 영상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거기서 이 양반은 중국 투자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미래 투자는 미국에 해야 되는 건지 중국에 해야 되는 건지 이런 거를 고민을 했습니다. 네, 저도 그게 매우 궁금합니다. 해외 투자를 하면은 어느 나라 주식에 투자해야지 잘했다는 소문이 나올까 하고요. 네, 3주 전 그 영상을 찍어가지고 이 영상은 미국, 독일 언론에서는 꽤 자주 나왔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한국 언론 보도는 빵이 된대요. 그러면 한국은 제가 맨 처음으로 이 영상을 전파하는 건가요? 그거 좋네요. 허허허허. 네, 요즘 미국과 중국은 으르렁거립니다. 무역이 어쩌고 막 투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중요한 건 우리한테는 그게 아니고 우리는 어디다 투자해야 되는가. 이게 훨씬 더 중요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부연 설명을 드리면은, 물론 이 미중 무역 어쩌고 저쩌고에 말씀을 많이 하시고 경제가 어쩌고 저쩌고에 말씀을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은데, 네, 대부분 사람들은 본인의 돈을 투자하지 않고 입만 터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이 레이 달리오는 세계에서 가장 큰 헤지펀드인 브리지워터를 운영을 하고 거기서는 1,600억 달러를 투자를 하는데 바로 이 매크로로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경제 큰 흐름을 보고 돈 이렇게 실려갈 것 같아 하면은 그쪽에 투자하는 이제 그런 스타일을 그런 스타일로 투자를 하는 게 바로 레이 달리오가 브리지워터거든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그냥 입만 터는 게 아니라 그 입을 터는 걸로 진짜 돈을 투자를 하고 돈을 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말씀하시는 거는 저는 조금 더 신뢰가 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 양반 말로는 국가 파워는 6개 분야에서 측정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 6개는 뭐냐면은 기술과 교육, GDP, 아웃풋이라고도 하죠. 그리고 무역, 군사, 그러니까 군대, 그리고 금융센터인지 아닌지, 그리고 화폐가 기축화폐인지 아닌지, 여기서 한 국가의 파워가 측정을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 초강대국은 이 6개 부분에서 나머지 국가를 압도를 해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미국 전에는 네덜란드, 영국도 이 초강대국 자리에 올랐는데 얘네들은 결국은 부채 그리고 플러스 비교 우위 상실로 네, 초강대국 자리에서 내려왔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은 중국과 미국 그래프가 있습니다. 중국은 원래 16세기에는 세계 1위 국가였고, 그러니까 나중에 그거를 네덜란드, 영국, 프랑스 이런 곳에 내주게 됩니다. 네, 그래서 미국은 물론 1789년까지는 학고방 나라였는데 보니까 19세기 중반에 중국을 추월을 하고 그리고 20세기 중반에 세계 1위 국가에 올라서게 되죠. 그런데 미국도 한 1960년인가 70년쯤 정점을 찍고 네, 그 상대적으로 다시 내려오고 있고 반대로 중국은 20세기에 매우 어려웠죠. 2차 세계대전 겪고 사람도 많이 죽고 했고 공산주의도 겪었는데 다시 1970, 80년부터 부활을 해가지고 급격한 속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미국보다는 조금 떨어지지만 미국에 매우 근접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는 그 미국, 중국 말고 다른 나라들이 어떤가 한번 볼 수가 있는데요. 네, 보시면은 이제 그 세계 1위 순서가 중국, 스페인, 네덜란드, 프랑스, 중국, 영국, 미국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중국은 이미 이 타이틀 두 번이나 차지를 했는데 세 번째로 세계 1위가 될 수 있는지 그게 궁금하죠. 어쨌든 세계에서 꽤 잘 나갔던 국가들은 7개가 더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는 중국에 투자를 해야 되는 겁니까? 라고 질문하시면은 달리오는 그랬습니다. 어이, 당연히 무조건 가장 강대국에 투자를 해야 될 거 아니요. 그 강대국이 룰이라는 걸 만들잖아. 세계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예, 그 룰을 만드는 거 아니요. 야, 너 있잖아. 17세기 때 네덜란드 제국에 투자 안 하고 산업혁명 19세기에 영국에 투자를 안 했을 거냐? 그럼 미쳤냐? 20세기 미국 투자 안 하면 바보 되는 거 알지? 그지? 자, 그러니까 not investing in China is very risky. 그러니까 중국이 그 다음 초강대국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중국에 투자 안 하는 거는 오히려 바보짓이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네, 밑에 데이터를 좀 보시면은 PPP 기준으로는 중국의 GDP가 벌써 미국을 넘어섰다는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수출, 무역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아웃풋에서도 이미 중국은 미국을 뛰어넘었습니다. 다만 그 금융시장 여기서만 미국이 중국 대비 좀 우위를 차지하고 있는데 그것도 10년, 20년 후에는 중국이 미국을 능가할 것 같다라는 것이 레이 달리오의 예측이고요. 전망입니다. 자, 그러면은 그 중국은 주식은 들어가야 된다. 그거는 이해를 했는데 그럼 미국 주식은 어떻게 하나? 달리오는 미국도 아직 꽤 건재하다라고 합니다. 10년 후에 세계가 어떻게 변할지는 달리오도 전혀 예측할 수 없다라고 하고요. 중국이건 미국이던 10년 후는 지금과 많이 달라져 있을 거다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뭐 예측도 아니죠. 달라졌다는 건 당연하니까요. 네. 근데 이 양반 말로는 아마 미중 전쟁이 일어날 것 같지는 않은데 그 대신에 global supply chain, 그러니까 어떤 국가가 무엇을 만드는지 그거는 10년 후는 지금과 완전히 다를 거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무엇인가? 둘 다 투자를 하면 되는 겁니다. 분산 투자, 미국도 투자하고 중국도 투자하면 되는 겁니다. Problem solved. 이런 기발한 방법이 있다니. 네, 그렇죠. 예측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10년 후에는 아, 미국은 몰락하고 중국은 올라가고 또는 반대로 아, 미국이 중국을 찍어 눌렀고 하하 이런 식으로 예측하는 거는 위험하고요. 우리는 어차피 미래 예측 능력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둘 다 투자하면은 되는 겁니다. 그 밑에 보시면은 핀테크, AI, wearables, VR, 그리고 교육 기술, 그리고 자율주행 이런 거가 굉장히 미래에 중요한 기술들이 될 것은 틀림없는데, 네, 거기 왕창 투자하는 기업들은 어디서 오는가? 거의 다 미국과 중국에서 옵니다. 그러니까 미래의 슈퍼 기업들도 당연히 미국과 중국에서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둘 다 투자하라. 따단! 이런 겁니다. 자, 근데 중국은 선진국 주식이 아니죠. 개발도상국 주식이라가 아니냐 이거죠. 예, 맞다고 합니다. 달리오는 중국은 60, 70%는 그 개발도상국과 유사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근데 사실 그게 또 기회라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개발도상국이건 선진국이건 주식의 그 수익과 그리고 리스크는 거의 비슷하다라고 합니다. 사실 우리는 거의 다 알고 있죠. 뭐 선진국이던 개발도상국이던 복리 10% 정도 버는 게 정상이다라는 거를. 근데 선진국과 개발도상국 주식은 상관성이 그나마 좀 낮은 편입니다. 그래서 분산 투자 효과가 나옵니다. 그거는 매우 좋은 거죠. 자, 예를 들면은 1990년대, 2000년대, 2010년대 수익을 한번 보면요. 1990년대는 미국도 수익이 엄청 높았고 중국도 엄청 높았습니다. 그리고 그 미국의 변동성은 계속 고르게 유지되는 반면, 중국의 변동성은 1990년대 정말 어마무시하게 높았고요. 그래서 그런지 미국과 중국의 주식의 상관성은 제로였습니다. 전혀 상관이 없이 움직였거든요. 2000년대부터 네, 그 미국은 별로 잘 못 나갔죠. 복리 수익이 마이너스 1%. 근데 중국은 계속 잘 나갔습니다. 복리 9%였죠. 네, 미국의 변동성은 조금 높아진 반면 중국의 변동성은 그래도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한 미국의 2배 정도 수준으로 줄어들었고요. 네, 상관관계도 아쉽게도 조금 더 높아졌습니다. 0.24까지 올라갔고요. 2010년대에는 반대로 미국 주식이 매우 잘 나갔고 중국 주식은 꽝이었습니다. 복리 마이너스 1%. 네, 그리고 중국의 변동성은 점점 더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변동성이 선진국에는 못 미쳤지만 그래도 개발도상국 중에서도 좀 성숙한 쪽으로 변신하고 있는 것 같고요. 안타깝게도 미국과 중국의 상관관계는 0.42로 늘어났습니다. 이 상관관계를 보면요. 1990년대부터 지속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는 게 보입니다. 이거는 조금 아쉽기는 하는데요. 자, 개인적으로는요, 저는 2020년대 주식 수익이 중국이 미국보다 훨씬 더 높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조금 전 이것도 있었죠. 좀 돌아가면은 2000년대에는 중국이 매우 좋았고 미국은 망했고, 반대로 2010년대에는 미국이 매우 좋았고 중국이 망했습니다. 근데 그 이유는 무엇이냐 하면은 제가 보기에는 90년대 말에 중국 주식이 아직도 밸류에이션이 쌌어요. 반대로 미국은 1980년대, 90년대 어마무시하게 올라가지고 밸류에이션이 엄청 높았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망하고, 중국은 상대적으로 잘 됐고요. 반대로 2010년 이때는 미국은 금융위기를 겪어가지고 밸류에이션이 상대적으로 많이 낮아졌고, 중국은 10년 동안 팡팡팡 올라가지고 밸류에이션이 상당히 높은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2007년인가 8년부터 중국 주식이 엄청나게 빠지기 시작했죠. 그건 아마 기억을 하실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 상황은 어떠냐 하면은 지금 2019년 7월 상황은 그 중국이 밸류에이션이 매우 낮은 편입니다. 저는 깜짝 놀랐던 게 심지어 한국보다도 밸류에이션이 더 낮아요. 한국 주식도 완전 똥값인데, 그러니까 중국이 오히려 한국보다 더 저평가되어 있다는 겁니다. 저는 이거 보고 정말 깜짝 놀랐고요. 네, 반대로 그 미국은 세계에서 가장 고평가된 시장 중에 하나입니다. 거기 랭킹을 보면은 중국이 6위고 그리고 미국이 37위죠. 네, 이 말은 레이 달리오가 틀렸다는 건 아닙니다. 그 세계에서 우수한 기업들은 계속 미국과 중국에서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근데 문제는 그 중국 기업의 밸류에이션이 엄청 낮고 미국은 엄청 비싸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밸류에이션과 장기 수익의 상관관계가 엄청나게 높다는 거는 134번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정말 깜짝 놀랐어요. 아니 뭐 중국 주식의 PER, PBR 이런 게 한국보다 더 싸다고? 이게 말이 돼? 라고 생각을 저는 했습니다. 네, 다시 한번 레이 달리오의 논리는 틀린 것은 없습니다. 한마디로 미국, 중국 기업 둘 다 좋아요. 그런데 미국 기업은 비싸고 중국 기업은 쌉니다. 중국 플러스 한국 등 개발도상국이 현재 매우 싼 편이죠. 다시 돌아가 보시면요. 네, 터키, 그리스, 러시아, 중국, 브라질 이런 그 emerging market, 개발도상국 주식이 매우 싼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늘 이런 건 아닙니다. 개발도상국 버블이 오면은 개발도상국의 밸류에이션이 선진국에 근접하거나 더 높아지는 경우도 저는 종종 보았습니다. 네, 그래서 당연히 emerging market이니까 선진국보다 쌀 수밖에 없지. 이거는 틀렸습니다. 꼭 그런 거 아닙니다. 네, 레이 달리오도 그렇게 보는지 그 지금 레이 달리오의 톱 10 홀딩을 보면은 개발도상국이 47% 그리고 미국이 26%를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미국이 전 세계 주식시장의 거의 절반을 차지하는 거기 때문에 미국을 이 사람은 underweight, 그러니까 노멀 웨이트보다 더 낮게 가져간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VWO라는 ETF를 이 양반이 가장 많이 들고 있는데 그것은 무슨 ETF냐 하면은 네, 주로 홍콩, 중국, 대만 이쪽에 자산의 한 절반을 투자하는 이제 그런 ETF고요. 그 외에도 인도, 브라질, 남아공, 러시아, 태국 이런 데 투자를 하고 한국은 여기에 포함이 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요약을 하면요. 둘 중 미국, 중국 중에 누가 이길까? 이거 고민하는 건 바보짓이고요. 그런 거 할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당신의 예측은 틀릴 겁니다. 그래서 둘 다 투자해버리면 됩니다. 이런 게 바로 분산 투자라고 하는 거죠. 미국과 중국이 상관성이 많이 높아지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은 상관성이 어느 정도 낮은 편이니까 둘 다 분산 투자하면 좋은 일이 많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중국은 서서히 미국보다 경제 규모가 커진다는 거는 거의 기정사실인 것 같고요. 그렇다 하더라도 미국을 무시할 수 있느냐? 그거는 절대 아닙니다. 걔네들은 달러와 기축통화를 들고 있고 군사력이 훨씬 더 강하니까요. 그래서 이 강대국 레이스, 누가 세계 1위가 될 것인가, 이 분쟁과 이 레이스는 조금 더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기술 투자금을 보면은 두 나라가 세계를 계속 주도해 나갈 가능성은 매우 높고요. 단 제 생각은 2020년은 아무리 봐도 중국 수익이 미국 수익보다 더 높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중국 기업이 훨씬 더 싸거든요. 미국 기업은 엄청 비싸고. 그래서 달리오도 둘 다 투자를 진짜 했습니다. 이 양반은 그냥 입만 터는 게 아니라 본인이 생각하는 대로 정말 중국과 미국 둘 다 투자를 했는데 이 양반도 제 이론에 한 표를 주지 않았는가 싶습니다. 왜냐하면은 emerging market, 즉 개발도상국이 47%를 투자를 했고 미국 주식은 26%밖에 투자를 안 했거든요. 네, 다음번에는요, 제가 미국, 중국 두 개의 주식시장에 다 투자를 해가지고 복리 15%를 먹는 그런 기똥찬 전략을 소개해 드릴 거니까 기대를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참! 그렇죠. 채널에 들어오시면은 구독을 하고 알람 설정을 하신 다음에 영상을 보시면은 좋아요를 누르는 겁니다. 싫어요를 누르면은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